삶이 무너지는 듯한 순간이 있어요. 의미도 이유도 보이지 않죠. 하지만 그 허무함 너머에는요, 우리가 아직 듣지 못한 조용한 목소리가 있어요. 마음이 비어 있을 때 허무가 찾아와요. 가끔은요, 아무리 노력해도 마음 한켠이 자꾸만 비어 있는 느낌이 들어요. 가족이 있어도 일이 잘 돼도 왜인지 모르게 허무함이 스며들어요. 이게 다 무슨 소용일까? 나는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는 걸까? 그런 생각들이 문득문득 스쳐가며 마음을 휘젓곤 해요. 어느 날 한 신도가 스님께 물었어요. 스님, 저는 요즘 아무것도 하기 싫어요. 모든 게 허무하고 공허합니다. 그때 스님은 조용히 웃으며 이렇게 답하셨어요. 그건 내 마음이 무언가를 잃어버렸기 때문이 아니야. 오히려 무언가를 너무 꼭 쥐고 있어서 생기는 허전함이야. 그 말이 참 오래도록 마음에 남았어요. 부처님께서도 말씀하셨죠. 모든 존재는 무상하다. 집착하지 말고 있는 그대로 보아라. 허무는요, 때로는 우리가 가진 것들을 너무 오래, 너무 깊게 움켜쥐고 있었기 때문에 찾아오는 감정이에요. 흐르는 강물을 멈추려 하면 손에서 흘러내리듯 삶의 모든 것도 결국 흘러가는 인연이에요. 그 흐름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내 마음대로 붙잡아두려 할 때 허무함은 고요한 슬픔처럼 찾아오곤 해요. 하지만요, 그 슬픔이 꼭 나쁜 건 아니에요. 허무는 때때로 우리가 멈춰야 할 순간을 알려주는 표지판이기도 해요. 부처님께서 이런 말씀도 하셨어요. 삶은 꿈과 같고 물거품과 같으며 그림자와 같다. 그렇기에 지금 이 순간의 마음을 바라보는 일이 가장 소중하다고요. 허무할 땐요, 억지로 무언가를 하려 애쓰지 않아도 괜찮아요. 그저 잠시 비어있는 마음을 들여다보며 내가 지금 진짜 바라는 건 뭘까? 그걸 묻는 것만으로도 충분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우리는 때때로 행복보다 더 큰 깨달음을 허무 속에서 발견하게 되거든요. 허무한 감정이 밀려올 땐 그게 끝이 아니라 마음이 나를 향해 부르는 시작일 수 있다는 것. 그걸 기억해 주세요. 그 마음 하나가 당신을 다시 살아나게 해줄 거예요. 아무리 채워도 왜 늘 비어 있을까요? 가끔은요, 열심히 살아가고 있음에도 왜 이렇게 공허한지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하루하루를 바쁘게 보내고 해야 할 일도 챙겨야 할 사람도 많고 무언가를 이루기도 했는데 어느 순간 문득 찾아오는 그 공허함은 마치 가득 차 있던 물이 한순간에 쏟아져 나간 듯 허전하고도 씁쓸한 마음을 남겨요. 그럴 때 우리는 이렇게 생각해요. 내가 뭘 잘못했을까? 무엇이 부족해서 이렇게 허무할까? 그런데요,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채우려 애쓰는 마음은 늘 비고, 비우려 하는 마음은 스스로 가득 찬다. 참 역설적인 말씀이에요. 하지만 이 말씀은 우리가 채움이라는 착각 속에서 오히려 더 큰 허무를 만들고 있다는 걸 알려줘요. 한 신도가 이런 고백을 했다고 해요. 스님, 저는 지금까지 가족을 위해, 돈을 위해, 명예를 위해 쉼없이 달려왔습니다. 그런데 지금 마음이 하나도 행복하지 않습니다. 그 신도를 조용히 바라보던 스님은 등불을 하나 들어 보이며 말했어요. 이 등불은 불을 밝히기 위해 기름을 채우지. 하지만 기름만 채우고 불을 붙이지 않으면 그건 그냥 어두운 병일 뿐이야. 우리가 자꾸 허무함을 느끼는 건 삶에 기름을 채우기만 했지. 진짜 불은 켜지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그 불은요, 마음의 의미예요. 내가 왜 이것을 하는지, 내가 이 길을 왜 걷는지, 그 작은 자각이 마음에 불을 켜줘요. 불교에서는 반야라고 해요. 지혜를 뜻하는 말이에요. 그 지혜는 거창하거나 어려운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을 잠시 멈추고 바라보는 데서 시작돼요. 허무한 마음이 들 땐 더 많이 채우려 하지 말고 내 안에 등불이 꺼져 있지는 않은지 조용히 들여다보는 게 먼저예요. 그리고 이렇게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나는 지금 어떤 마음으로 살고 있는 걸까? 그 질문 하나가 허무를 이겨내는 시작이 되어줄 거예요. 가득 차 있던 일상 속에서 무심코 흘려보낸 마음 하나가 우리 인생의 방향을 바꿀 수 있다는 것, 그걸 오늘 마음에 담아두면 좋겠어요. 허무함은요, 삶의 끝이 아니라 삶의 진짜 이유를 찾아가는 통로예요. 의미 없는 반복 속에 마음이 지칠 때 아침에 눈을 뜨고 서둘러 하루를 시작해요. 일을 하고 사람을 만나고 때로는 웃고 때로는 속상해하면서 하루를 보내죠. 그리고 다시 똑같은 하루가 시작돼요. 매일 반복되는 이 일상이 언젠가부터는 왜 이러고 살아야 하나 하는 생각을 남겨요. 어떤 날은요, 그렇게 의미 없이 흘러가는 시간 속에 마음이 지쳐 주저앉고 싶어져요. 이게 내 삶의 전부일까? 지금 이대로 괜찮은 걸까? 그런 스스로에 대한 질문이 더 큰 허무로 돌아올 때가 있어요. 하지만요, 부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마음이 가는 곳에 삶의 진실이 있고 마음이 멈추는 곳에 고요한 진리가 있다. 어쩌면 우리가 지친 이유는 삶이 반복되기 때문이 아니라 그 안에서 내 마음을 놓치고 있기 때문일지도 몰라요. 같은 하루라도 그 안에 깨어있는 마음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 삶은 전혀 다른 얼굴을 하고 있어요. 어느 날 한 수행자가 스님께 이렇게 말했대요. 스님, 저는 도무지 삶에서 의미를 찾을 수가 없습니다. 매일이 그저 같은 날 같아요. 그때 스님은 주전자에 물을 따르며 말했어요. 이 물도 매일 마시지만 내가 갈증이 있을 때 마시면 그것이 가장 큰 축복이 되지. 그 말처럼요. 같은 일상도 내 마음의 갈증을 알아차릴 때 비로소 그것은 의미가 되어요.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 반복 속에도 작은 자각이 스며들면 그건 더 이상 단순한 하루가 아니에요. 부처님께서는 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하루를 살아도 깨어있는 자는 백년을 살아도 잠든 자보다 복이 있다. 그렇기에요. 우리가 매일 살아내는 이 하루도 허무한 반복이 아니라 잠든 마음을 깨우는 수행의 시간이 될 수 있어요. 지쳐있는 내 마음에 조금만 더 다정하게 말 걸어보세요. 오늘 하루 난 무엇을 느꼈을까? 무엇이 좋았고 무엇이 아팠을까? 그 물음 하나가 삶을 허무하게 느끼는 마음을 조금씩 따뜻하게 돌려놓을 거예요. 의미는요, 거창한 데 있는 게 아니에요. 내가 오늘 깨어 있었는가, 마음을 들여다보았는가, 그게 우리가 삶 안에서 허무를 이겨내는 가장 따뜻한 길이에요. 사람들과 함께 있어도 마음 한켠은 이상하리만치 공허할 때가 있어요. 말도 나누고 웃기도 했는데 돌아서면 왠지 더 외로워진 기분. 나는 왜 이렇게 외로울까? 내 곁에 사람은 많은데 왜 마음은 항상 혼자일까? 그 외로움은요, 꼭 누군가가 없는 데서 오는 건 아니에요. 때로는 내가 나를 잘 모르겠을 때 찾아오는 감정이기도 해요. 부처님은 말씀하셨어요. 천만의 사람 속에 있어도 자신을 모르면 고독하고 홀로 있어도 자신을 알면 외롭지 않다. 우린 종종 누군가의 말, 인정, 관심을 통해 자신의 존재를 확인하려 해요. 그래서일까요? 누군가 내 마음을 몰라줄 때 그 누구보다 내 마음이 나를 먼저 버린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어느 날 한 신도가 스님께 이렇게 말했어요. 스님, 저는 사람들과 어울리는데도 항상 외로워요. 왜 그런 걸까요? 그때 스님은 작은 찻잔을 하나 건네주며 말했대요. 이 찻잔에 아무것도 담기지 않으면 아무리 사람들이 둘러앉아도 마실 수 없겠지. 너도 그래. 내 마음이 비어 있을 때 누가 옆에 있어도 갈증은 가시지 않아. 그 말처럼요. 외로움은 사람과의 거리보다 내 마음과의 거리에서 시작돼요. 그 거리만 좁혀도 혼자 있어도 고요할 수 있고 여러 속에서도 내 자리를 지킬 수 있어요. 부처님께서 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마음이 스스로를 향할 때 외로움은 깨어남이 된다. 이 말은요, 허무함도 외로움도 모두 자기 안을 들여다보는 문이 될 수 있다는 뜻이에요. 지금 당신이 느끼는 이 외로움, 그건 꼭 부정할 감정이 아니에요. 이제야 비로소 진짜 내 마음과 마주할 준비가 되었다는 뜻일지도 몰라요. 오늘 하루 내 마음에 이렇게 물어보세요. 나는 지금 내 안에서 멀어져 있지는 않을까? 그 물음이 사람 사이의 허물을 조금씩 따뜻한 연결로 바꿔줄 거예요. 마음이 스스로를 만나게 되는 그 순간, 우리는 더 이상 혼자서 허무하지 않게 될 거예요. 정말 열심히 살아왔어요. 때로는 잠도 줄이고 하고 싶은 걸 포기하면서까지 참고 견뎌왔죠. 가족을 위해, 안정된 미래를 위해, 누군가에게 인정받기 위해 그렇게 애쓰며 살아왔는데요. 어느 날 문득 그 모든 노력들이 아무 의미 없게 느껴질 때가 있어요. 나는 이렇게까지 했는데 왜 아무것도 남지 않은 것 같지? 그럴 땐 마음이 텅 빈 것처럼 느껴져요. 애써 쌓아온 것들이 한순간에 무너진 것 같기도 하고요. 하지만요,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세간의 모든 행위는 인연 따라 결과를 맺으니 마음으로 짓는 업이 가장 중요하니라. 이 말은요, 우리가 바깥에서 기대한 보상보다 그 일을 하며 어떤 마음을 가졌는지가 더 깊은 흔적으로 남는다는 뜻이에요. 어느 날 한 노신도가 스님께 조용히 말했어요. 스님, 저는 평생을 바쳐 일했지만 지금은 그저 허무할 뿐입니다. 스님은 그 신도를 바라보다가 작은 꽃 한 송이를 건네며 이렇게 말했대요. 이 꽃은 누군가를 위해 피우지 않지만 그 존재만으로도 이 세상을 따뜻하게 하지. 당신의 삶도 누군가의 마음속엔 그렇게 남아있을 것이네. 그 말이 마음에 오래도록 남았어요. 우리는요, 결과나 보상이 따라오지 않으면 그 모든 걸 허무하다고 느끼곤 해요. 하지만 부처님의 가르침은 말해요. 공덕은 드러나지 않아도 사라지지 않으며 진심은 하늘이 가장 먼저 안다. 그렇게 우리가 흘린 땀과 눈물은 보이지 않게 조용히 우리 삶의 업이 되고 그 업은 언젠가 반드시 따뜻한 인연으로 되돌아와요. 허무는요, 내가 준 것과 돌아오는 것이 다를 때 생기는 감정이에요. 그럴 때일수록 내가 걸어온 길을 다시 바라보며 그 안에 깃든 의미를 찾아보세요. 내가 무언가를 이루기 위해 산 것이 아니라 그 길을 걷는 마음 자체가 이미 가장 큰 복이었다는 걸 조용히 깨닫는 순간이 와요. 지금 허무함을 느끼고 있다면 당신은 이미 많은 것을 해낸 사람이에요. 그 마음을 부디 잊지 말아주세요. 사람이든 시간이든 무언가를 잃고 나서야 그게 얼마나 소중했는지를 알게 되는 순간들이 있어요. 그전엔 몰랐어요. 너무 익숙해서 곁에 있는 줄만 알고 살아서요. 그런데 어느 날 그 존재가 사라지면 마음 한가운데 커다란 구멍이 생겨요. 그 구멍 안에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허무가 흐르고 있어요. 지금껏 함께했던 기억들이 더 아프게 다가오는 거죠. 부처님은 말씀하셨어요. 모든 인연은 만남이 있으면 이별이 있고 머무는 것이 있으면 떠남이 있다. 이 말씀은요, 잃어버림이 불행이 아니라 그것 또한 인연의 자연스러운 흐름임을 받아들이라는 뜻이에요. 그렇다고 마음이 금세 편해지는 건 아니에요. 잃은 것들에 대한 후회와 아쉬움은 자꾸 마음을 되돌려 세워요. 어느 날 한 여인이 눈물로 스님께 말했어요. 스님, 저는 제 인생의 전부를 잃었습니다. 그 사람이 제 전부였는데 이제 없어요. 스님은 조용히 앉아 떨어지는 낙엽 하나를 바라보며 말했어요. 낙엽은 떨어져도 그 나무는 다음 해 봄에 다시 피어나지요. 잃은 것 속에 피어날 다음 인연이 숨어 있답니다. 그 말이 슬픔을 덜어주는 건 아니었지만 허무 속에서 아주 조용히 마음을 감싸주는 울림이었어요. 부처님은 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모든 상은 허망하니 그 상에 머무르지 말고 마음을 돌이켜 바라보라. 잃은 것을 자꾸만 되새기면 마음은 과거의 상에 묶이게 돼요. 그리고 그 상이 만들어낸 허무 속에 갇히게 돼요. 하지만 그 마음을 조금만 떼어내어 바라보면 그 아픔도 지나가는 인연임을 알아차릴 수 있어요. 그때 비로소 잃은 것이 주는 허무 속에서도 우린 다시 피어날 수 있어요. 잃은 건 분명 아픈 일이에요. 하지만 그 이름 속에는 내가 얼마나 사랑했고 얼마나 간절했는지가 담겨 있어요. 그 마음 자체가 이미 아름다운 삶의 흔적이에요. 허무함은요, 잃은 것을 되돌릴 수 없다는 데서 오기도 하지만 사실은 그만큼 소중하게 여겼다는 증거이기도 해요. 그러니 오늘은 잃은 것을 슬퍼하기보다 그것이 내 마음속에 남긴 따뜻함을 조용히 떠올려 보면 어떨까요? 그 기억 하나가 다시 살아갈 수 있는 작은 빛이 되어줄 거예요. 어느 순간 내가 나 자신에게 지쳐버릴 때가 있어요. 잘하고 싶은 마음과 자꾸만 실망하게 되는 현실 사이에서 조용히 무너지는 마음을 느껴요. 남들은 잘 살아가는 것 같은데 나는 왜 이렇게 부족할까? 왜 나는 이토록 어설플까? 그렇게 스스로를 비난하고 책망하고 미워하다 보면 점점 마음이 허물어져요. 그리고 그 허무는 아무도 모르게 나를 갉아먹어요. 부처님은 말씀하셨어요. 자신을 이기는 자가 세상을 이긴 자보다 위대하니라. 이 말은요, 세상에서 제일 어려운 싸움이 나 자신과의 화해라는 걸 알려주는 말씀이에요. 우린 자주 남들의 기준에 나를 맞추려 해요. 남들이 말하는 성공, 괜찮은 사람이 되기 위해 나를 무리하게 몰아붙이죠. 그 과정에서 내 진짜 마음은 점점 멀어져요. 어느 날 한 수행자가 스님께 물었어요. 스님, 저는 저 자신이 싫습니다. 마음이 자꾸만 초라해지고 작아집니다. 스님은 고요한 미소로 대답했어요. 너는 지금 거울에 비친 그림자를 미워하는구나. 그건 진짜 내 모습이 아니라 지금 네가 그렇게 느끼는 마음일 뿐이야. 그 말처럼요. 우리가 느끼는 자기 혐오나 허무함은 진짜 내 존재가 문제가 있어서가 아니라 지금 내 마음이 그늘 속에 있기 때문이에요. 부처님께서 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마음이 곧 부처이니 그 마음을 맑히면 세상도 맑아지느니라. 우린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흠이 있어도 괜찮고 때로는 실수해도 괜찮아요. 중요한 건 그 순간에도 나를 따뜻하게 바라보는 내 안의 눈을 잃지 않는 거예요. 허무는요, 사실 나를 자꾸만 외면하려고 할 때 찾아와요. 내 안을 보는 게 두렵고 나 자신을 믿지 못할 때 그 허무는 더 짙어져요. 하지만 그 마음을 한 걸음 물러나서 바라보면 허무조차도 내 삶의 일부로 받아들일 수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말해보세요. 나는 지금도 잘하고 있어. 조금 느려도 조금 부족해도 이 길을 걷고 있는 것만으로도 의미 있어. 그 마음이 다시 당신을 일으켜줄 거예요. 그리고 언젠가 그 허무했던 순간들마저 나를 깊게 만들어준 시간으로 기억될 거예요. 정말 열심히 했어요. 기도도 해보고 참아도 보고 좋은 마음 가지려고 애써도 봤어요. 그런데 현실은 마치 벽처럼 단단하게 바뀌지 않아요. 사람도 상황도 심지어 내 마음조차도 쉽사리 따라오지 않아요. 그러다 보면 이런 생각이 스쳐가요. 나는 왜 이렇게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걸까? 아무리 노력해도 바뀌지 않는다면 도대체 무슨 의미가 있을까? 그 무력감 속에서 마음은 조용히 허무로 꺼져가요. 부처님은 그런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모든 변화는 마음에서 시작되나 그 결실은 인연이 무르익을 때 맺어진다. 이 말은요, 지금 내가 변화시키려는 마음은 이미 씨앗이 되어 있고 그 씨앗은 때가 되면 반드시 꽃을 피운다는 의미예요. 지금 당장 눈에 보이지 않아도 그 마음은 헛되지 않다는 거예요. 어느 날 한 신도가 스님께 이렇게 말했어요. 스님, 저는 가족을 위해 기도도 하고 마음을 다잡으며 살아보려 했습니다. 하지만 아무것도 바뀌지 않아요. 그럴 바엔 아무것도 안 하고 싶습니다. 스님은 대답하지 않고 정원으로 데려가 조용히 말했어요. 저 씨앗을 심고 내일 꽃이 피지 않는다고. 그 씨앗이 헛된 건 아니지요. 그 말이 가슴을 조용히 울렸어요. 우리의 노력은요, 지금 당장 결과로 보이지 않을 수 있어요. 하지만 그 마음은 업으로 남아 반드시 삶의 어딘가에서 피어나요. 부처님은 또 말씀하셨어요. 선한 마음은 물속의 등불 같아 언제든 조용히 세상을 비추느니라. 그러니 지금 애쓰고 있는 당신의 그 마음이 결코 헛되지 않다는 것을 부디 믿어주세요. 허무는요, 지금의 현실이 답답할 때 마음을 놓고 싶어서 찾아오는 감정이에요. 그럴 땐 무언가를 더하려 애쓰기보다 그저 잠시 내가 걸어온 마음의 길을 따뜻하게 어루만져주는 게 먼저예요. 그리고 이렇게 말해주세요. 나는 오늘도 잘하고 있어요. 지금 이 순간 마음을 놓지 않고 살아내고 있으니까요. 그 마음 하나가 무력감에서 다시 일어서는 시작이 되어줄 거예요. 그리고 결국 당신이 바라는 변화는 생각지도 못한 순간에 잊고 있던 자리에 조용히 피어날 거예요. 문득 그런 생각이 들어요. 나는 지금 무엇을 위해 살고 있을까? 매일 아침 일어나고 무언가를 먹고 일하고 다시 저녁을 맞이하고 잠드는 반복 속에 이렇게 살아서 무슨 의미가 있을까 싶은 날이 있어요. 다른 이들은 뭔가 목적이 있어 보이는데 나는 그저 살아내고 있을 뿐인 것 같아서요. 그럴 때 마음 한 구석이 텅 비어버린 것처럼 느껴져요. 부처님께서는 그런 질문을 품은 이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삶의 본질은 나아감이 아니라 깨어남에 있다. 우리는 자꾸 어디로 가야 한다고 생각해요. 무언가를 이루고 누구보다 앞서 나가야만 의미가 있다고요. 하지만 삶은요, 그렇게 달려가다 보면 정작 가장 중요한 것을 놓치게 돼요. 그건 바로 지금 내 마음이 어떤지, 내가 이 순간을 어떻게 살고 있는지 그 자각이에요. 어느 날 한 청년이 스님께 물었어요. 스님, 저는 아무것도 이룬 게 없어요. 그냥 하루하루 버티고 있을 뿐입니다. 이런 삶도 의미가 있을까요? 스님은 작은 돌멩이 하나를 건네며 말했대요. 이 돌멩이도 강물 속에서 오랜 시간 깎이며 둥글고 반질해졌지. 내 하루도 마찬가지야. 겉으론 아무 변화 없어 보여도 그 시간들이 널 부드럽게 만들고 있어. 그 말을 듣고 나니 마음이 조금은 따뜻해졌대요. 우리가 삶에서 의미를 찾지 못하는 건 무언가를 하지 못해서가 아니에요. 사실은 지금 이 순간의 고요함을 온전히 받아들이지 못해서 그래요. 부처님께서 또 말씀하셨어요. 지금 이 순간의 마음이 곧 길이니 그 길을 걷는 자는 결코 헛된 이가 아니다. 그 말처럼 우리가 살아가는 이 평범한 하루도 마음으로 깨어 있다면 그 자체가 의미가 되어 허무는요, 삶이 무의미해서가 아니라 그 의미를 바라볼 여유가 없어서 생기는 감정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그저 조용히 지금 이 하루를 살아내고 있는 자신을 따뜻하게 안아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말해보세요. 이 하루도 내가 깨어있는 수행의 시간이야. 그 마음 하나면 삶은 다시 의미라는 이름으로 피어나기 시작할 거예요. 우린 모두 알아요. 이 삶이 영원하지 않다는 걸요. 사랑하는 사람도, 지금 가진 것도, 심지어 나 자신조차도 언젠가는 이 세상에서 사라질 거란 걸요. 그래서일까요? 어떤 날은 어차피 다 사라질 텐데 그런 생각이 마음을 짓누를 때가 있어요. 삶이 무상하다는 사실이 때로는 깊은 허무로 다가와요. 그럴 때 부처님께서 전하신 말씀을 떠올려 보세요. 무상함을 아는 이는 슬퍼하지 않고 그 무상 속에서 평화를 찾느니라. 죽음과 끝남이 허무로만 느껴지는 이유는 우리가 거기에 멈춤을 기대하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불교에서 말하는 무상은요, 멈춤이 아니라 계속 이어지는 흐름이에요. 하나가 끝나면 또 다른 하나가 시작되고 사라지는 것처럼 보여도 사실은 다른 모습으로 바뀌어 살아가고 있어요. 어느 날 한 제자가 스님께 물었어요. 스님, 죽음이 모든 걸 끝낸다면 지금 이 삶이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스님은 잠시 말없이 앉아 있다가 창밖을 가리키며 말했어요. 지금 저 꽃이 피었지. 곧 질 거야. 그렇다고 해서 저 피는 순간이 의미 없었을까? 그 말처럼요. 삶이 끝이 있다는 이유로 그 모든 여정이 허무해지는 건 아니에요. 오히려 끝이 있음을 아는 사람이 지금을 더 깊이 살아갈 수 있어요. 부처님은 또 말씀하셨어요. 삶은 찰나이고 그 찰나 속에 영원이 있다. 지금 이 순간 우리가 나누는 말 한마디, 누군가의 등을 토닥인 손길 하나, 스스로에게 건넨 작은 위로 하나, 그 모든 것들이 곧 삶의 본질이고 그 안에 이미 영원히 담겨 있는 거예요. 죽음은 두렵지만 그 안에도 고요한 자리가 있어요. 그리고 그 자리는 삶을 허무하게 만드는 게 아니라 지금을 더욱 소중하게 만드는 힘이 돼요. 오늘 하루 조용히 이렇게 마음을 다잡아 보면 어떨까요? 나는 언젠가 떠날 존재지만 그 전까지 이 삶에 내 마음을 다해 피워보겠습니다. 그 마음 하나가 허무를 자각으로 바꾸고 삶을 더 깊이 살아가는 시작이 돼요. 우린 이런 질문을 했어요. 왜 이렇게 허무할까요? 내가 살아가는 이 삶, 과연 의미가 있을까요? 그리고 열 편의 이야기를 지나 지금 이 마지막 자리에 도착했어요. 마음은 여전히 완벽하지 않아요. 여전히 흔들리고 여전히 외롭고 때로는 여전히 텅 비어 있을지도 몰라요. 하지만 그 허무를 예전처럼 무서워하지 않게 되었을지도 몰라요. 왜냐하면 이제는 알게 되었으니까요. 허무란 끝이 아니라 더 깊이 나를 돌아보게 만드는 문이라는 것을요. 부처님은 말씀하셨어요. 마음이 고요해질 때 허무는 자각이 되고 슬픔은 지혜가 되며 삶은 연꽃처럼 피어난다. 허무를 없애려 애쓰지 않아도 괜찮아요. 그 감정은 누구에게나 찾아오는 거예요. 오히려 그 허무를 받아들이고 그 안을 조용히 들여다볼 때 우리는 진짜 나를 만나게 돼요. 삶이 무상하다는 걸 안다는 건 삶의 무게를 더 깊이 받아들일 수 있다는 뜻이에요. 사라짐이 있다는 걸 알기에 지금 이 존재가 더 귀해져요. 어느 날 노스님 한 분이 말했어요. 허무도 그대가 품으면 길이 되고 꽃이 되고 등불이 되지. 그 말처럼요. 이제는 허무를 거절하지 않아도 돼요. 그것을 품고 그 안에 나를 쉬게 하고 다시 조용히 피어나는 거예요. 우리가 삶을 대하는 태도는 어쩌면 단 하나일지도 몰라요. 지금 이 순간에 내 마음을 다해 살아보는 것, 한 끼를 정성껏 먹고 한 사람에게 따뜻한 말을 건네고 내 마음에도 조용한 위로 하나 놓아주는 것, 그 평범한 순간들 안에 가장 깊은 깨달음이 숨어 있어요. 그리고 오늘 당신이 이 시리즈를 끝까지 들어준 그 마음도 이미 수행이고 자각이고 공덕이에요. 허무함 속에서 시작된 이 이야기의 끝에 이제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 그대의 삶은 허무하지 않아요. 그 마음이 진심이었다면 이미 복은 시작된 것이니 이제 그 마음으로 다시 살아가 보세요. 허무함을 지나 조용히 피어나는 당신이 참 아름다워요. 마음이 고요해질 때 허무는 자각이 되고 삶은 연꽃처럼 피어나느니라. 그 말씀처럼 당신의 마음에도 조용한 연꽃 하나 피어나길 바라요. 좋아요와 구독은 이 수행의 길에 큰 공덕이 됩니다.